안녕하세요. 영종도 섬돌이입니다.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슴속 깊이 간직한 나만의 보물이 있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돈과 재산, 어떤 이에게는 넓은 인맥이나 사회적 지위, 또 어떤 이에게는 젊음, 외모, 명품이 보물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그 보물, 시간이 흘러도 정말 내 곁에 영원히 남아있을까요? 무엇보다 세상의 것을 보물로 여기는 사람이라면 특히 그것을 자랑하고 싶어 합니다. 보물이라 믿는 만큼 남들의 부러움과 인정을 통해 스스로의 가치를 확인하려는 마음이 앞서서겠지요. 하지만 그렇게 남의 시선 속에서 진짜 소중한 자신을 잃어버린 사람들을 보면 마음 한켠엔 항상 허전함과 불안이 따라다닌답니다. 문득 이런 질문을 해봅니다. 당신에게 진정한 보물은 무엇입니까? 저는요, 이제야 깨닫고 알겠습니다. 그 보물이 다소 추상적일지라도 현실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진짜 보물은 사람 사이의 온기, 내가 살아온 긴 여정, 그리고 매일 아침 눈을 뜰 수 있는 지금 이 순간의 감사라는 것을요. 조용히 마주 앉아 차 한잔 나눌 수 있는 사람, 별거 아니어도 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사람, 힘든 날 아무 말 없이 나의 등을 토닥여주는 따뜻한 손길 등, 그것이 바로 돈으로 살 수 없는 진정한 보물이 아닐까요? 화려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남들에게 인정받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나를 웃을 수 있게 해주고 내 삶을 단단히 지켜주는 것, 그게 있다면 이미 당신은 보물을 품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다시 물어볼게요. 당신에게는 진정한 보물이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영종도 섬돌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